투컵이 프렌즈가 나보고 방송도 키라고 하는데 존나 삐질 것 같아.
예?
그러니까 요새 우리는 약간 옛날부터 암묵적으로 어떤 리그를 해도 같이 방송을 켜도 상관없다라는 게 있거든.
아, 그래요?
나나 뭐 프렌즈나 주니어나 조럭이나 이렇게 다 같이. 근데 푸컵 하는데 내가 방송 키면은 존나 삐질 것 같아.
다 몰리죠, 근데 드라마한테.
그러니까.
아, 저는 별풍선을 떠나가지고 이게 제라드 처음에 애가 5개를 글을 올렸어요, 제라드배. 그걸 제가 바로 <laughs> 캡처를 해가지고 바로 카톡 날렸죠. 야, 이거 내가 어떻게 하면 안 되겠냐. 걔가 이걸 한 건데,
잘했어. 덕분에 내가 볼 때는 뭐 베비 이런 거 되게 사실은 어렵지만 좀 그래도 사람들이 너한테 관심을 좀 보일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아.
예.
인간 아니었잖아, 너 완전.
<laughs> 지금도 인간 아니에요, 애들한테.
그래도 생각보다 괜찮네라고 지금. 자, 경기 제가 진영 소개해드릴게요. 자, 제라드컵 팀리그 지금 알리 클랜과 A1 clan의 세 번째 경기, 팀플 경기입니다. 여기서 A1 팀이 승리를 거두면 그대로 경기가 끝납니다.
아, 그렇죠. 2대 0이죠, 지금.
먼저 보신 진영이 7시 방향 옥색 오크 알리 센스 선수의 진영이고요. 그리고 5시 빨간색 언데드 알리 루나 선수의 진영. 그러니까 아래쪽이 알리예요. 아래쪽이 5원 알리, 그리고 위쪽이 속 선수의 휴먼 파란색과 나이테프, 노란색 나이테프 로라이어 선수의 진영입니다. 와, 로라이어 선수 첫 사냥 위치가
아, 이거 그거네요. 아크메지 해가지고 같이 사냥하는 거 아닌가요?
와.
5로 이게 일러가지고 아크메지하고 그냥 일꾼으로 사냥하고 멀티한다는 거 같은데요.
근데 제가 볼 때는 그냥 아메는 지 할 거 하고 조주현이 저기 사냥할 것 같은데 그냥.
아, 그래요? 아, 키퍼를 뽑네요?
아, 키퍼. 아, 이거는 그러면 휴먼한테 그냥 저 원을 주겠다는 얘긴데요?
그렇죠, 그렇죠. 키퍼로 견제하고.
네, 같이 사냥 뭐 이런 게 아니라, 이거 굉장히 좀 뭔가 준비가 돼 있는 빌드입니다.
항상 이게 특히 이제 조주현님 팀이나 뭐 A1 같은 경우에는 항상 빌드를 준비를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조주현 선수 지금,
달리네요. 일단 봤어, 에콜로 봤죠. 아우, 라면이 10개 감사.
근데 이게 대박인 게 속 선수가 뭐 알타를 땡긴 거란 말이에요. 그냥 틈에서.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워사냥까지 같이 도와주니까 멀티 속도가 지금 진짜 빠르긴 하거든요.
빠르고 이제 그만큼 일꾼 피해가 없어지죠. 옷 때문에.
근데 이게 바로 멀티가 되나요, 자원이?
자원은 아마 나이테프가 밀어줄 것 같네요.
어떻게 밀어요, 나이테프도 자기.
나이테프가 자기 오를 짓는 게 아니고 이제 아예 나무하고 나무만 밀어주면 되잖아요, 지금. 나무하고 자원하고.
아니, 그거 말이 안 되는데?
아, 안 미네요.
말이 안 되죠. 나이테프가 자기 자원을 초반에 어떻게 밀어줍니까, 나무를. 자기도 자기 거 밀어야지.
그냥 밀어넣어가지고.
야, 너 양이 너 진짜 뒤진다. 아니, 프렌즈가 해설을 더 잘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지금 제가 머릿속에 그록이에요, 지금. 아무것도 지금 말도 지금 안 나오고, 아우, 아크메 2렙 됐네요. 신발 떴고요.
그러니까 왜 이러냐, 이게 그러니까 상식적으로 알타를 땡긴 휴먼이 멀티가 바로 될 수가 없거든요. 여기 되나? 이거 포탈 탈 수 있지 않나요? 아, 불마. 망했어요, A1.
아크메지?
완전 망했어요. 예, 이거 망했습니다, 진짜. Entangling Reach 안 걸어주면 이거 아메도 위험해요. 아메도 콜드 잡아야죠.
아니, 키퍼 지금, 느낌이 지금, 조조,
뭐하나요? 아, 저 아메 왜 안 잡나요, 불마랑?
이제 조조 이제 깨신 것 같은데요.
어?
디토로도 살려주고요. 해골만 놀렸구나.
아니,
이거 아크메 잡고 시작하는 건데.
잡아도 되죠. 사실 별 뭐, 살 수 있는 방법이 없었죠. 불마가 스피드 스크롤도 있고 윈드워크도 있었는데, 이게, 아.
또 이러면서 알리 선수들은 이제 전부 다 이 티어를 가고 있죠.
이러면서 결국에 조지호 선수가 초반에 굉장히 강력한 키퍼잖아요.
예, 그래서 2, 1, 5 가네요.
네, 헌트리스가 두 개씩 두 개씩 나오면, 아, 이것도 뭐하나요, 불마나 키퍼랑.
2, 5.
그렇죠.
잡나요? 비비, 비비, 비비.
그러니까 키퍼는 대나를 치고 있는데 불마가 딴 걸 때리고 있으면 안 되고 키퍼를 때려야죠.
잡죠. 일단 그 호흡은 많이 못 받았네요.
네, 호흡이 좀 많이 엉성합니다, 지금 되게. 우리가 이런 불마 대나 견제나 이런 게 서로 같은 타겟팅을 바라보면 지능영웅들이 살 수가 없어요.
네. 그렇죠?
근데 굉장히 늦은 타임에 키퍼를 잡았고 결국 키퍼는 자기 역할 다 하고 체력이랑 마나 다 소비하고 죽은 거기 때문에 자기 역할 하고 죽은 거거든요, 이게.
근데 그렇다고 해도 A1 쪽이 피해가 없는 건 아니니깐요.
근데 A1이 이 정도 피해만 생각해보면 자기들이 원래 준비했던 빌드까지 감안해보면 그냥 평범해요.
또 워로 사냥하고요.
네, 오상도 하고 있고 휴먼이 멀티도 하고 있고.
근데 전부 다 이게 휴먼하고 나이트엘프가 one tier라 가지고 유닛들이.
제가 볼 때는 만약에 조금만 집중했으면 휴먼이 진짜 망했어요, 이게.
그렇죠. 아크메 잡고 시작하면 망하죠 거의.
다음에 딱 잡고 기껏해야 뒤늦게 나오는 footman이에요. 그러니까 알타를 안 땡겨서 footman이 두 기로 출발하는 게 아니라 뒤늦게 barrack 땡겨갖고 나오는, 뒤늦게 나오는 footman이었기 때문에 사실 불마와 데스나이트, 예, 거기다가 이제 해골한드 소환하는 거에 좀 휴먼이 망할 수 있었는데 어쨌거나 지금 휴먼이 멀티가 쉽게 됐습니다.
아크메 3렙 되고요. 그러면서 오크는 세연을 뽑고 1-1-1 112 체제를 가고 있고요.
이거
이번에도 루나님, 원래 이 루나님 이게 빌드 오더가 이런 건가 봐요. 지구라트를 안 찍고 슬레트 찍고 그 다음에 지구라트 찍고.
그렇죠. 약간 리치 3 5 3 핀드에 obsidian statue가 나올 때 지불할 수 있는.
이러면서 지금 A1 쪽 견제 왔습니다. 이거
자, 지금 다 거리 다요, 워젤.
두 개 다 캔슬이 되겠는데요.
아, 아래쪽 거는 근데 워젤이 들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캔슬 아픈데요. 함수 스코 지르고요.
아, 이거 안 잡히죠. 아크메이지. 따라가는 거 아니죠? 설마?
따라가면 안 되죠. 예.
아, burrow도 깨지고요. 곤쳐야죠, 곤쳐야죠.
X, X,
아, 이게 지금 그게
아크메이지한테 코일, 아!
케미가 안 맞는데요.
mana 없네요. 앞에 전사.
아, 이거 핀드 끊어 먹히고요.
답이 없네요. 게임이 답이 없어요.
집중을 조금 더 하셔야 될 것 같은데, 루나 선수. 아, 또 잡히고요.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이게 턴제 게임이거든요, 워크도. 결국 오나가 지금 슈나가 준비한 빌드에 초반에 굉장히 피해를 줘야지 2tier 타이밍 때 무난히 이제 세컨 나오면서 버티면서 자기들이 갇혀져서 어쨌거나 휴먼만 갇힐 수 있지 나이트 엘프는 키퍼밖에, 그러니까 헌트리스밖에 못 뽑잖아요. 그때 이제 오크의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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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합과 언데드가 이제 오브를 끼면서 딱 마지막으로 힘을 실어서 상대방을 끝내는, 이게 이제 가장 이상적인 그림인데 초반에 잘 견제가 안 되니까 방금 그런 피해를 받는 거예요.
그렇죠. 말 그 피해를 받았으면 이런 견제가 못 오는 건데.
아, 이러면은 그러니까 무난하게 오나는 어차피 말씀드린 대로 타이밍이 그러니까 뒤에 있어요, 뒤에.
네.
지금 타이밍을 적당히 키퍼의 압박과 2렙 어젤 찌르기의 압박에서 최대한 버티면서 오브를 끼고, 근데 구울이 왜 왔죠, 지금 여기? 뭐 해골한테
그거 알던데요. 보니까 배낭업을 안 하셨던 것 같은데요.
이거 세 번째 구울 나무 캐려고 했는데 랠리 포인트 잘못 찍고.
아, 또 보로 또 깨러 옵니다. 지금 오크기지.
이게 언데드가 결국에, 그러니까 one one one은 이미 갇혀졌잖아요, 오크는.
그렇죠.
언데드는 오브가 깨야지 이제 타이밍이 나오는데 언데드가 지금 블랙도 못 눌렀어요.
제,
타이밍 자체가 아예 없단 얘기예요, 이건.
제가 생각했던 건 아까 그 정도 피해준 다음에 그냥 오크는 투비스 가고 언더 그냥 핀드 없이 해가지고 그냥 하면 엎어주면 나이트엘프 기지는 그냥 밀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이, 쉽지 않죠.
아, 이게 진짜 정말 쉽지 않네. 이러면서 지금 이제 속 선수 같은 경우에는 two barrack에서 라이플을 뽑고 있고요.
우리가 이제 투비스나 이런 걸로 1대1이나 이런 데서 끝낼 수 있는 이유는 지상에서 밀려도 힘이 밀려도 대충 윈나가 대충 정리를 하니까 그게 되는 건데 지상을 헌트리스에 못 이기잖아요, 지금 5원이.
네.
그런 상태에서 워젤을 제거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럼 휴먼이 2렙 워젤만 계속 소환해줘도 사실 윈나 러쉬는 막을 수밖에 없는 거고 애초에. 이거는 5원이 생각할 수 있었던 건 오브를 끼는 타이밍에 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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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합이었는데 그 타이밍 자체는 지금 아예 없어요, 아예.
음, 아,
그냥 자원에 그냥 힘에서 그냥 눌려서 끝나는 그림이거든요, 이건.
지금 오크 지금 병력도 없고 지금 계속 나무로 곤친다고 나무도 없고요.
언데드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주 자력이 없네요, 자원이.
언데드도 지금 약간 그 알리클랜에서 저번에 했던 빌드를 시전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티한테 완전 올인하는?
아, 그게 그걸 생각했는데 이제 꼬여버렸네요 지금.
알리클랜 이걸로 이겼었어요, 노리도에서. 네. 근데 그때 알리클랜이 이겼던 이유는 상대 오나가 일반적인 오나였기 때문에 2tier 때 힘을 잘 실은 거거든요. 근데 이건 이제 일반적인 슈나가 아니라 나이트엘프는 헌트리스를 다수를 뽑고 휴먼을 멀티 먹고 물량을 쏟는, 물량으로 버티는 빌드이기 때문에 이건 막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애초에.
그렇죠. 그럼 자원을 줄 수도 있고. 아, 그냥 막혀버리네요. 불마 3렙인데
이거 막히면 정말 미래 없어요. 아예 없다.
여기서 막히면 거의 지지를 칠 것 같은데요.
불마, 불마, 불마. 무조건 15짜리.
물론 무적 포션 있죠, 15초짜리.
그리고 최대한 지금 컨트롤 집중하면서 잘해주고 있긴 하지만,
아, 이제 마켓까지 나왔어 지금 휴먼.
예, 불마 15초짜리 무적 포션 끝나면 핀드.
아, 그 핀드한테 스톱 뺐고요.
아메엑스 걸었어, 코일노바! 그렇죠!
오케이, 잡았고요.
이거예요! 아, 애초에 같이 게임을 하고 스타이프를 하고 있을 텐데.
아, 이러면 또 링크를 좀 다시 한번, 아, 워크 잡히고요.
똑같은 걸 노려줘야죠, 이렇게.
아, 리치는, 예, 프로토 아머 찍었고요.
콜마나 있어요, 콜마나 있어요.
아, 근데 영웅이 있는데 병력이 없어요 지금.
아, 거기다 불마 M신공 당했어요.
아, 이게 불마 잡히죠.
예. 섀도우투 엠신공.
아, 이거,
GG 나오겠는데요, 그대로.
아, 쇄도한테도 잡히고 그런데도 잡히고요. 아, 지지 나오네요.
예.
아, 유루나 선수 지지를 안 쳤고요.
네.
예, 지지 쳤고요. 아,
루나 선수와 섹 선수가 준비한 이 빌드 오더가, 양임님은 보셨는데 기억이 안 나시겠지만 저번 주 팀리그 때 했던 거예요.
네. 아, 그래요?
네, 이 빌드가 2tier 때 굉장히 센 이유는 나이트 엘프가 보통 이제 우리가 2tier를 가면 헌트리스 한 3개 정도에서 드라를 뽑잖아요.
네.
그러니까 나이트 엘프가 되게 2tier 때 안 세요. 그리고 오크끼리는 서로 grunt 숫자가 4개 똑같으니까 언데드가 핀드를 다수를 뽑고 나이트 엘프는 헌트리스가 3개인 상황에서 2tier 때 올인을 하는 건데, 이거는 지금 그때랑 다르게 상대 종족도 다르고 상대가 생각하고 있던 것도 완전히 달라서 뭐 이길 수가 없는 그런 빌드 오더를 짜온 것 같아요. 잘못된.
아, 이게 이번에 오늘은 세 매치신 거 아시죠?
네?
A1이 이제 세 경기 다 합니다.